사르데냐 사람들도 가장 즐겨 먹는 음식이 식물성 단백질을 많이 주는 바로 장수 음식이라 한다라면 대부분 이제 식물성 많이 떠올리잖아요. 역시 사르데냐 사람들도 가장 즐겨 먹는 음식이 식물성 단백질을 많이 주는 바로 콩입니다. 콩 중에서도 그들이 즐겨 먹는 콩이 파바콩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파바콩은 그 특징 자체가 다른 콩에 비해서 더 단백질이 더 풍부하고 더 섬유질이 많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콩과 함께 주로 많이 먹는 음식들도 대부분 이제 채소였고요. 토마토나 양파, 호박, 양배추 이런 것들을 대부분 먹고 있습니다. 또 같이 동시에 먹고 있는 것들이 또 통곡물들이 있고요. 보리를 많이 사용해서 빵을 만들어 먹거나 또 파바콩과 보리를 같이 잘 익혀서 수프처럼 만들어 먹는 요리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 감자도 많이 먹고 또 콜라비 있죠. 콜라비는 구리, 망간, 철분, 칼륨 이런 다양한 미네랄들을 가지고 있어서 섬유질과 함께 좋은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그들이 많이 먹는 빵은 일반 빵이 아니라 살아있는 유산균으로 만들어진 사워도우 빵, 약간 신맛이 나는 빵입니다. 이 사워도우 빵도 많이 먹고 또 올리브오일도 많이 사용해서 꼭 우리 몸에 필요한 불포화 지방산을 섭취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허브로는 로즈마리 같은 이런 허브를 많이 사용을 해서 소화에도 도움이 되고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토마토는 누구나 많이 잘 알고 있는 건강식품인데요. 사르데냐에서도 역시 이 토마토를 많이 섭취해서 빵이나 여러 파스타 재료들의 소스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독특하게도 이 사르데냐 사람들은 와인을 하루 한두 잔씩 매일 먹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들이 먹는 이 와인에는 칸노나우라는 와인인데요. 일반 와인보다 더 햇볕을 많이 받은 그르나슈 포도로 만들어져서 훨씬 더 플라보노이드가 두세 배 더 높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혈관 질환에 훨씬 더 도움이 되는 건강한 요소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콩과 채소와 토마토와 통곡물, 허브, 콜라비 같은 이런 채소들, 대부분 식물성 식단으로 이루어져 있죠. 이 식물성 식단으로도 우리 많은 분들이 이제 걱정하는 단백질 공급, 걱정하지 마시고, 식물성 식단을 충분히 좀 맛있게 요리해서 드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첫 번째는 식물성 시골스러운 식단을 먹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식물성이면서 또 더 좀 인상적인 것은 시골에서 막 갓 재배한 그런 느낌의 텃밭 채소나 과일들을 수확해서 먹고 있었습니다. 전통적으로 사르데냐 식단이라고 한다면 통곡물, 사워도우 빵, 그리고 콩, 과일, 채소가 되겠습니다. 이 음식들은 우리가 조금만 노력을 기울이면 사실 그렇게 고가의 음식은 아니잖아요. 늘 먹을 수 있고 또 소화도 좋은 특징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사르데냐 사람들처럼 식물성 그리고 좀 시골 음식 많이 섭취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또 이 사람들이 이제 목동이었기 때문에 유제품을 많이 먹어서 건강한 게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실 그렇게 많은 양을 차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풀을 먹여서 키운 양의 젖으로 만든 페코리노 치즈라는 것을 먹고는 있습니다. 이 페코리노 치즈는 풀을 먹여서 만든 양의 젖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요즘 이제 먹는 유제품과는 좀 다른 느낌이 있고요. 또 이런 음식을 많이 먹는 것이 아니고 이제 소량 섭취하고 있었습니다. 목동이니까 고기를 많이 먹지 않았을까 하는데요. 고기는 정말 특별한 날만 먹었대요. 일요일이나 아주 특별한 날에만 먹어서 그 양이 그렇게 많지 않고 절대적으로는 90% 이상은 시골 식물성 식단을 주로 먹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사르데냐 블루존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교훈은 가족을 최우선시하는 가치관입니다. 가족을 정말 가장 첫 번째로 소중하게 여기고 또 가족을 돌보는 것에 시간과 또 돈을 아까워하지 않는 그러한 정성스러운 마음, 사랑이 있는 마음으로 가족을 함께 돌보는 문화였습니다. 가족과 함께 살고 있는 사람들은 우울증도 없고 또 자살이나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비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물론 서로가 잘 돌본다라는 전제하에 이런 이제 좋은 현상들이 나타날 수 있겠죠. 그래서 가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가치관, 중요한 교훈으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웃 어른을 공경하는 문화입니다. 가족 이기주의가 아니고요. 내 이웃의 어른들도 함께 공경하는 문화입니다. 실제 장기 요양시설, 요양원이 없다라는 거는 정말 너무 놀라운 일이잖아요. 어른들이 나이가 들수록 약간 소외받는 게 아니고 더 존경을 받는 사르데냐의 좋은 문화, 굉장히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큰 것 같습니다. 어르신들이 점점 나이가 들어도 존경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굉장히 서로 많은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는 사실 인생의 경험이 많잖아요.
자녀들이나 그리고 손주, 손녀들을 사랑으로 계속 돌봐주고 또 육아도 도와주고 여러 지혜도 나눠주고 연륜과 경험들을 자녀들에게, 손주들에게 계속 나눠주고 있습니다. 또 이러한 격려와 지원과 또 사랑을 받은 자녀들, 손주들은 어른들에게 또 돌려드리는 이러한 서로 간의 소통과 격려하는 문화, 서로 사랑하는 문화, 이런 것들이 이 사르데냐 지역의 기대 수명을 계속 증가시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산책입니다. 산책은 많은 사람들이 또 좋아하기도 한데 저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하다 안 하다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것이 사르데냐 양치기처럼 하루에 8km 이상씩 늘 걸어 다니는 것은 굉장히 건강에 유익한 효과가 있습니다. 마음 먹고 마라톤을 하고 철인 3종 경기를 하고 헬스장에 가고 마음 먹고 우리가 운동을 간헐적으로 해서 갑자기 또 부상이 되기도 하고 이런 일도 좀 흔하게 일어나잖아요. 근데 이런 것보다 일상에서 늘 걷는 습관, 8km 이상이니까 굉장히 좀 오래 하루에 2시간 정도는 늘 걸어야 걸을 수 있는 거리 같아요. 이 정도 걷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내가 헬스장에 딱 등록하고 운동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효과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더 건강하고 싶다라면 가파른 곳에 살면서 좀 늘 움직이는 습관을 갖는 것이 사르데냐 블루존에서 배울 수 있는 건강한 삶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매일 한두 잔의 레드와인을 마시는 겁니다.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보통 술을 먹냐 안 먹냐 이거에 대한 논란이 참 많은데요. 사르데냐 사람들이 모두 이렇게 레드와인을 마시는 습관을 가지고 있음에도 건강한 이 모습을 봐서 이것도 사르데냐 블루존에서 배울 수 있는 좋은 교훈이라고 저자 댄 뷰트너는 기록을 했습니다. 이것은 만약에 술을 전혀 금지해야 되는 건강 상태를 가지고 있다라면 좀 조심은 하셔야 되겠고, 레드 와인의 특별한 장점, 플라보노이드 성분, 항산화 성분이 좀 잘 확인된 이런 제품으로 하는 것이 좀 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사르데냐 사람들이 먹고 있는 칸노나우 와인은 일반 와인보다 이 항산화 성분이 두세 배 더 높아서 실제 이제 동맥경화나 혈관 질환에 훨씬 더 유익한 장점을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매일 레드 와인 아무거나 <laughs> 마시는 것보다 더 좀 항산화 성분이 많은 것으로 혹시 따라 하신다라면 잘 선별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문화와 함께 꼭 와인을 마셔서 건강하다 이것보다는 마지막 여섯 번째인 친구들과 함께 웃기, 이것이 늘 수반이 됐기 때문에 이 와인의 효과도 더 있었던 것 같아요. 사르데냐 블루존 사람들의 이 남성들은 굉장히 특징이 있었는데 성격이 굉장히 호탕하다고 합니다. 늘 웃고 서로 농담을 주고받고 또 거리에서도 그냥 막 웃고 있는 사람들을 쉽게 관찰할 수 있는 특징이 있다고 해요. 저도 상담을 하면서 걱정이 많아 보이고 약간 좀 심각해 보이는 분을 뵐 때는 1시간 웃기 매일 실천하세요를 꼭 과제를 줍니다. 네, 웃으면 우리 몸의 스트레스 호르몬이 바뀌거든요. 웃으면 이제 부교감신경이 항진이 되면서 콜티졸 대신에 세로토닌, 도파민, 엔돌핀 같은 좋은 호르몬이 나오는 몸으로 싹 바뀝니다. 그럼 우리 몸의 면역의 스위치가 확 달라지게 돼요. 그래서 하루에 1시간은 누구나 저는 <laughs> 웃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무거운 분들을 만날 때는 재미있는 그 프로그램 요즘 많잖아요. 유튜브도 많으니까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봐서라도 무조건 1시간은 웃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이 사르데냐 사람들은 늘 매일 1시간을 웃는 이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들이 우리가 사르데냐 블루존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좋은 교훈이 됩니다. 그래서 웃으면서 스트레스도 완화시키고 또 우리 몸의 심혈관 기능, 염증 수치 이런 모든 것들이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1시간 웃기, 안 웃는 분들은 1시간 웃기 꼭 실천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처럼 이 6가지 교훈이 이 사르데냐 블루존의 장수를 만들어간 좋은 모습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